쇼펜하우어의 철학은 절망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쇼펜하우어가 우리, 우리에게 들려주는 절망은 끝이 아닙니다. 하나의 몰락을 통해 새로운 가치가 잉태하고 태어나는 위대한 절망입니다. 새로운 나를 위해 생존하는 나의 절망이 희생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의 절망은 궁극의 희망입니다. 그에게 고통은 소멸되어야 끝나는 아픔이 아닙니다. 그 아픔 끝에 새 생명이 탄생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새로운 가치관이 나의 인생에서 정립됩니다. 거칠고 때로는 표독스럽기까지 한 그의 날카로운 언어들이 우리의 시대까지 살아서 약동하는 까닭이 여기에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쇼펜하우어는 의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를 이야기한 것입니다. 모든 생명은 살아남기를 소망하는데 쇼펜하우어는 이 살아남고자 하는 의지가 우리 안에 깃든 욕망의 본질이라고 여겼습니다. 가장 순수한 욕망이 이르렀을 때 죽음이라는 한계가 정해져 있는 육체의 삶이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표상을 남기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따라서 그의 비관론은 한 인간이 순수한 욕망으로서 책에 남겨지기를 소원하는 모든 인간의 잠재된 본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쇼펜하우어가 우리에게 들려준 절망은 능동적인 절망입니다. 그가 추구했던 욕망은 가장 순수한 의지였습니다. 인간 욕망의 표상이며 인간의 모든, 모든 활동은 욕망을 성취하고 싶어, 싶어하는 의지의 출현입니다. 이런 진리를 간과한 채 눈에 보이는 사태만을 쫓아다니는 우리의 무지한 삶이야말로 절망의 본질이었던 것입니다.